안녕하세요. 산골 농부입니다. 오늘은요, 이 낫 들고 이거 가방 하나 들고 쑥 캐러 나왔어요. 어, 여기 다 쑥대밭. <laughs> 이런, 이렇게 키 자란 이런, 이런, 어, 이 건불들 이거 다 쑥이거든요. 이거, 어, 쑥 좀 이렇게 건불 정리도 하면서 쑥도 좀 뜯어가지고 좀 좋은 일 좀 하려고, 이웃에 좀 나눔하려고요. 그래서 음, 아, 한, 한 오 일 동안, 어, 저기 가서, 어, 밭일을 한 개도 못했거든요. 왜, 왜 못했냐면 좀 여기 허리가 조금 무리가 오는 것 같아서 투병 생활 하느라고. 농부의 투병 생활은 뭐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좀 독특해요. 일단 사우나 가는 거고, 그냥, 어, 찜질팩, 핫팩을 여기다가 이렇게, 어, 허리에다가 두르고 그냥 뒹굴뒹굴 자는 것, 그거 투병 생활이에요. 그거 한 오 일 동안 일을 안 하고 그냥 놀았다는 얘기죠. 그런데, 그런데 오늘까지 그냥 놀려고요. 오늘까지 놀고 또 내일부터 가가지고 또 산을 또 옮겨야 되지. <laughs> 산을 옮기는 여자 산골 농부 기억해 주세요. 그리고 지금은, 어, 쑥 좀 뜯겠습니다. 우리, 우리 호중이 소식. 군대에서, 어, 이렇게 여-, 여기다가 어깨에다가 이렇게 파란 명찰, 파란 견장 하나 달고 분대장 하면서 이렇게 사진 찍은 단체 사진 그거, 어, 올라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보고 얼마나 반갑고 예쁘든지 아주 감동 감동했어요. 호중아, 니 잘 있는 거 보니 한매가 좋다. 고맙대. 이따가 또 보자. 우리 집에 냉장고 없는 거 니 아재. 어, 괜찮다. <laughs> 이상하고.
쑥 뜯어서 이웃에다 주면 봉사하는 거고, 나는, 나는 풀을 매는 거고, 꽃밭을 살리는 거고, 그래서 일석 한 사조, 오조 된다고요. 아.
또 넘어졌어? 아, 어, 쑥이 예쁘다. 비가 오면 우산 들고 마중 나와 주시고 눈이 오면 넘어질까 걱정을 하시네. 아, 호중아, 내가 호중 할매로서 자격이 없는 것 같다. 나는 평생 해도 노래가 안 늘어. 이것밖에 안 되거든. 근데 쑥이 너무 예뻐가지고 우리 호중이 쑥국 먹이고 싶은데 어야꼬. 어, 이만큼 구하고 이만큼은 버리고, 어쨌든 오늘 일은, 오늘 스포츠는 이걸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, 방에 가서 또 투병 생활 시작하려고요. 제 투병 생활이 뭔지 여러분 아실까요?
어, 바람이 많이 불고 봄바람 솔솔 부는 날, 우리는 이제 삼 일만 있으면 어우, 어우, 우리 트바로티, 어, 호중이를 볼 수 있을까요? 아마 그때도 <laughs> 못 보는 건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출퇴근하는 공무원이 또 되겠네요. 그래도 기다려집니다. 여러분 사랑해요. 안녕. 아, 손이 새까맣네. <laughs>